아빠의 외도로 확실한 증거라고 하기는 좀, 유흥비 상간녀에게 쓴 돈은 재산분할 대상은, 근데 이제 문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사랑해연대 이응 미음 디귿은 뭐예요? 뭘까요? 아, 예쁘다 멋지다 가졌다. 어머 세상에. 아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남편이 외도를 해서 이혼 소송을 기각시켰는데 항소가 들어왔어요. 이혼해야 할까요? 라고 하셨어요. 그래도 이제 가정 회복을 위해서 기각적으로 진행을 하시긴 하지만 배우자가 나랑 살기 싫다라고 하고 재판까지 건 상황이에요. 당연히 고민이 많으실 수밖에는 없죠. 그리고 기각이 된 뒤에도 이 가정이 제대로 회복되느냐 하면은 이제 쉽지 않은 일이긴 하거든요. 뭐 요즘 사람들이 법원에서 이혼을 하지 말라네, 기각됐으니까 나는 그러면 가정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는 분들 없잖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아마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이혼 기각을 원하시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회복의 가능성이 없다라고 하면은, 그리고 이제 기각을 구하는 게 이제 자녀들 때문이라고 하는데, 어떤 분들은 이혼이 될 때까지 아이를 안 보겠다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사실은 이게 계속 기각만 구하는 게 과연 옳은 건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여러 생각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가정을 유지하는 게 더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항소심에서도 기각을 구하셔야 돼요. 근데 요즘 이제 판례가 그런 건 있습니다. 유책 배우자의 이혼 소송이어서 이제 기각이 된 경우에도 일정한 시간이 이제 지나고 조건이 맞으면 이혼을 시켜주는 분위기예요. 그래서 예전에는 한참의 시간이 지났어도 10년, 20년 지났어도 유책 배우자라고 해서 이혼이 안 됐는데 요즘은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만약에 내가 지금 이혼한다고 했을 때 더 유리한 조건으로 이혼할 수 있으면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상간녀 소송 시 세 가지가 입증되어야 한다라고 돼 있던데, 그 중에 상간녀 때문에 가정 파탄이 당장 난 게 아니라면 승소가 어려울까요? 라고 하셨는데요. 보통 부정행위에 대한 증거가 있어야 되고, 상간녀가 유부남 아니면 유부녀라고 하는 걸 알고 만났어야 되긴 하거든요. 저희가 그냥 보통 이제 민사소송으로 할 때는 이게 가정 파탄까지는 가지 않았다라고 하더라도 나의 남편 아니면 나의 부인을 만났다라고 하는 부권 침해라고 하거든요. 나의 부인으로서의 권리 아니면 남편으로서의 권리를 침해한 불법행위에 대해서 손해배상 청구를 하는 거기 때문에 파탄까지 입증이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상간소송 승소 가능하세요. 당당히 질문 중에 이제 보니까 우울증 등 정신과 처방이 있으면 양육권 가지고 오는 게 불리한가요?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요.
요즘 남편이 이혼하고 싶어서 안달이 난 것 같다. 나에 대해서 온갖 트집을 잡고 있는데 아무래도 계속 우울한 상태라 집에 누워있을 때가 많았는데 저보고는 애를 제대로 키울 수 있겠냐 뭐라고 한다. 아무래도 수면제 처방이라도 받아서 잠이라도 좀 제대로 자야 나아질 것 같기는 해서 신경정신과에 가보려고 하는데 우울증 약 먹는다고 양육권에 불리해지진 않겠죠? 라고 하셨어요. 요즘 이제 저희 생각 외로 우울증 약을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혼 정도에 이르는 스트레스를 겪게 되면 당연히 우울증이 생길 수밖에는 없을 것 같은데요. 물론 이제 신경정신과 가서 처방을 받아서 약을 먹긴 하지만 정신분열이나 이런 거하고는 전혀 다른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만 있다라고 해서 양육권 가지고 오는데 이제 불리하지는 않으시고요. 오히려 이렇게 그 약을 복용함으로써 내가 좀 더 안정적인 상태가 이제 되고 아이한테 더 신경을 써줄 수 있다라고 하면은 나중에 혹시나 재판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전혀 불이익은 없으니까 가서 상담 받으시고 약 복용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아빠의 외도로 이혼할 경우에 엄마의 성으로 변경하고 싶은데 방법이 있을까요? 아버지의 부정행위로 인해서 어머니가 이혼하니까 나는 아버지하고의 인연을 끊고 싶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성 변경을 이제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버지가 동의를 해주시면은 이제 성 변경은 쉽고요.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이제 미성년자인 경우에는 여러 가지 요건이 있어요. 특히 자녀의 복리를 생각을 할 때 뭐 아버지가 어머니랑 이혼을 하고 난 다음에 계속 양육비를 지급을 해주신다거나 약간 아버지로서의 의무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어머니랑 아버지의 이혼이 아버지 외도로 인해서 이루어졌다고 하더라도 내가 아버지의 성에서 변경하는 거는 아버지가 반대하면은 그거는 쉽지는 않습니다. 성인인 경우에도 아빠의 동의가 필요한가요? 이게 성인의 경우는 오히려 성 변경 자체가 쉽지는 않아요. 이미 미성년자로 되어 있으면서 성인까지 해가지고 어떤 인적 정체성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다 확립이 되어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도 이제 쉽지는 않습니다. 네. 상간소송 중에 유책자가 지금은 안 만난다라고 말했는데 이거 자백 인정되나요? 다른 증거 없이 그냥 지금은 안 만난다라고만 하면은 이거는 조금 상간소송에서 승소까지 가능한 확실한 증거라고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지금은 안 만나는데 그전에는 어떻게 만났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네, 당연히 이제 가능하겠지만 다른 증거 하나도 없이 네, 이것만 가지고는 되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10년차 이혼하게 되면은 재산분할 반이 가능할까요? 라고 하셨는데 많은 분들이 혼인기간 10년 되면은 재산분할 반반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시는데요. 그거는 아니고요. 혼인기간 10년 지나고 집 하나 있는 경우에 보통의 반반은 되긴 하지만 그 집이 100억짜리 집이다 이런 경우에는 반반 분할은 이제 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특유재산인 경우 보통 상속이나 증여받은 이런 경우에는 더더군다나 반반이 되지는 않고요. 요즘은 특히 이제 1심에서는 그런 부분을 많이 기여도로 반영은 이제 해주시는 것 같아요. 재산 분할 시 유흥과 상간녀에게 쓴 돈들로 인해서 빚을 졌으면 그것도 나눠야 하나요? 채무는 가정경제를 이루기 위해서 생활비로 쓴 부분에 대해서 소극재산으로 반영이 되고요. 그렇지 않은 유흥비나 아니면 상간녀에게 쓴 돈은 재산분할 대상은 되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그게 생활비냐 아니면은 이제 유흥 또는 상간녀한테 준 돈이냐를 빚이 왜 생겼는지를 정확하게 구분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계산하실 수 있으면 좋고요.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결국은 이제 기여도에 반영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배우자 공인인증서는 가지고 있는데 유흥비로 쓰고 있는지 확인하려면 제가 각각의 은행마다 카드사마다 들어가 봐야 알 수 있나요? 라고 하셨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렇기는 합니다만 만약에 재판으로 하게 되면은 법원 가서 은행이나 카드사 통해서 카드사 조회는 이제 가능하긴 합니다. 근데 이제 공인인증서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더라도 그거를 이제 상대방이 이제 동의하지 않는데 들어가서 보는 거는 좀 법적으로는 문제는 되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하니까 나중에 재판 절차 통해서 정식으로 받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질문 주신 것 중에 제대로 저희가 답변 못 해드린 거나 이런 게 있으면 저희 네이버 카페 이제 당당이로 오셔서 질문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실히 답변 드릴 테니까요. 저희랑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목요일 밤 되세요.